우리나라의 경제는 무역 의존도가 아주 높은 편인데요. 이천십 년 이후 우리나라의 무역 의존도는 매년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를 넘나들고 있을 만큼 무역은 우리나라 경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가 해외에 수출하는 수출품 중 수출액 기준 탑 파이브 수출품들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내수시장을 팔십 퍼센트 이상 점유한 현대기아자동차 그룹이라는 굴지의 자동차 기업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자동차 부품 생산 기업들이 많이 생겨나 자동차 부품의 수출 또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자동차 부품 수출액은 이백삼십일억 달러로 전체 수출 품목 중 오 위를 기록하였습니다. 우리나라가 해외에 가장 많이 팔고 있는 수출품 사 위는 평판 디스플레이인데요. 노트북, 컴퓨터, 모니터, 티비 등 수많은 전자제품에 쓰이는 평판 디스플레이의 세계 점유율 사십 퍼센트 이상을 우리나라가 점유하고 있을 만큼 평판 디스플레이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수출품 중 하나입니다. 세계의 여러 나라가 평판 디스플레이를 생산하고 있으나 우리나라는 앞선 기술력으로 대만이나 일본의 디스플레이에 비해 비싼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세계 시장에서 높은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해외에 가장 많이 팔고 있는 수출품 삼 위는 자동차입니다. 국내 완성차 제조기업인 현대기아 자동차와 쌍용 자동차 등이 해외에 판매하는 자동차 수출액을 합산하면 사백팔억 달러에 이르고 있는데요. 이들 기업은 매년 사백만 대 전후의 자동차를 생산하고 있으며 이 중 약 백오십만 대가 국내에서 판매되고 나머지는 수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나라 자동차의 세계 시장 점유율이 점차 낮아지고 있는 추세이며 내수 시장에서의 점유율 또한 점차 낮아지고 있는데요. 이에 따른 기술 개발과 디자인 혁신 등의 노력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우리나라가 해외에 가장 많이 팔고 있는 수출품 이 위는 석유 제품입니다. 석유 제품이란 원유를 정제하여 만들어지는 제품들을 말하는데요. 우리나라는 해외에서 원유를 수입하여 연료로 쓰이는 휘발유, 등유, 제트유, 경유 등을 정제하거나 윤활유 등을 정제하여 다시 해외로 수출하고 있는 것입니다. 원유가 한 방울도 생산되지 않는 비산유국인 우리나라가 이처럼 석유 제품의 수출이 활발한 것은 바로 정제 기술이 뛰어나기 때문인데요. 우리나라는 비산유국임에도 석유 산업에 있어서 세계적인 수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나라의 수출품 일 위는 단연 압도적으로 반도체입니다. 과거 우리나라의 세계 반도체 시장 점유율은 십 퍼센트대였으나 이천십칠 년도를 전후하여 이십 퍼센트대를 넘어서고 있으며, 이와 동시에 우리나라 반도체 업계 일 위인 삼성전자는 세계 일 위였던 인텔을 꺾고 세계 반도체 시장의 십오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에 이어 세계 시장 점유율 이 위는 인텔이 차지하고 있으며, 뒤를 이어 우리나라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칠 점 육 퍼센트의 점유율로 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우리나라가 해외에 수출하는 수출품 탑 파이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